자, 교과서 27쪽의 나머지 정리입니다. 모의고사와 내신에서 꼭 내는 단원이라고 쓴 만큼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. 종이 쳤네요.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간편하게 구하는 방법이에요. 즉 아무 나눗셈이나 다 되는 게 아니라요. 나누는 식이 1차식이라는 특징이 좀 있어요. 자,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다항식 x제곱 2차식을 나누는 식, 요 왼쪽 식을 주의해 보면은 얘가 바로 1차식이죠. 그죠? 자, 이러한 경우에만 쓸 수 있는 정리인데 생각보다 매우 편리하고 좋습니다. 여러분들 한번 직접 나누고 비교를 해볼게요. 자, 우리가 직접 나눌 때는 최고차항끼리 x 들어가는 거 알고 있죠? x제곱. 자, x제곱 플러스 3x예요. 자, 뺄셈 해주면은 x 플러스 1이 내려올 거고요. 자, x와 x 한 번 더 쓰면은 한 번 더 1로 한 번 더 정리가 가능하겠죠? 자, 여기 나머지 칸에 사실 표시가 되어 있는 거는 재방송이기 때문입니다. 자, 뺄셈을 했을 때 우리가 마이너스 2를 얻을 수가 있고요. 얘가 바로 나머지예요. 그죠? 자, 그런데 직접 나누는 방법밖에 없을까라는 의문이 들 수가 있어요. 들어야겠죠? 자, 이 마이너스 2를 바로 쉽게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. 여러분들 좀 소개를 할게요. 자, 우리가 처음에 주어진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이라는 이 식을요, 가지고 자, 나누는 식을 조금 이용을 할 건데, 자, 여러분들 여기다가 좀 크게 강조를 할게요. 나누는 식이 0이 되는 x 값이 있어요, 여러분들. 즉 여기서는 x 플러스 3을 0으로 만드는 그러한 x가 마이너스 3이 되겠죠. 자, 이 값을 자, 나누려던 원래 식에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연필을 눕혀 쓰느라고 글씨가 좀 안 좋아요. 그죠? 네. 자, 마이너스 3을 여러분들 원래 식 x자리에다 한번 넣어볼게요. 그러면은 마이너스 3의 제곱 x제곱 플러스 4 괄호 열고 마이너스 3 플러스 1이죠. 자, 제곱 플러스 되고요. 3, 4, 12 마이너스 플러스 1입니다. 자, 놀라운 결과를 볼 거예요, 여러분들. 9 더하기 1이 10이고요. 음수 마이너스 2죠? 아하, 나머지 마이너스 2로 구했던 아까 그 값이 바로 등장을 해버리네요.
놀랍죠? 놀라워요. 자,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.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눈다고 했는데요. 이 1차식을 0으로 만드는 x 값이 있어요. 그죠? 자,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3인 거예요. 그죠? 얘를 나누려던 원래 식에다가 다시 대입을 해주는 거예요. 자, 대입을 했을 때 그 값, 나오는 값, 실수값이 바로 직접 나누었을 때 구한 나머지랑 똑같다라는 의미입니다.